도군TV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주요 정보들과 소식들 핵심만 전해드릴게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미국 셧다운 종료 임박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상원이 임시 예산안을 60대 40으로 통과시켜 하원으로 넘겼는데 이후 하원에서 다시 표결을 거친 다음 트럼프 대통령 최종 서명을 통해 마무리될 전망인데요. 최근 미국 국민들에게 2,000달러를 지급한다는 재정 부양책과 12월 미국 추가금리 인하까지 합쳐져 이번 미국 셧다운 종료가 확인된다면 시장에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네요. 한편 13F 공시에 따르면 뱅가드는 3분기 동안 테슬라 주식 약 100만 주를 추가 매수하며 보유 지분을 크게 늘린 게 확인되었습니다. 세계 2위 자산 운용사 뱅가드는 계속해서 테슬라 지분을 키우고 있죠. 추가로 Elon 머스크의 1조 달러 규모 테슬라 주식이 공식적으로 발행되었는데 이제 머스크에게 날개를 달아주었으니 앞으로 테슬라의 모든 프로젝트에서 더욱더 속도를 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기가 텍사스에서 새로운 옵티머스 생산 시설의 건설을 시작한 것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동쪽 부지에서는 이미 토지 정리 및 리버로드 확장 공사를 포함한 여러 건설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며 2026년 전반에 걸쳐 가시화될 것이고 2027년 생산 개시를 위한 준비를 본격화할 것인데, 참고로 Elon 머스크는 이곳이 연간 1000만 대의 옵티머스 로봇을 생산할 수 있는 규모가 될 것이라 밝힌 바 있고요. 추가로 먼저 프리몬트에서 옵티머스 100만 대 규모의 생산 라인이 완공될 예정입니다. 회사는 이 생산 라인이 모두 완공되면 엄청난 수익이 생길 수 있고, 만약 추후 연간 약 3만 달러에 1100만 대의 옵티머스 로봇이 판매가 된다면 테슬라 매출은 약 3,300억 달러가 추가적으로 붙게 되며 이에 따라 EPS 또한 크게 증가하겠죠. 참고로 최근 3분기 회사 총 매출이 281억 달러인데 이는 Elon 머스크가 예전에 말한 것처럼 전기차와 에너지 매출을 모두 합친 것보다 옵티머스 매출이 더욱 커질 수 있음을 알 수 있고, 그럼 내년과 내후년 테슬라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받고 있는 multiple을 상쇄하고도 아주 높은 가격이 형성되어 있을 것 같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